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쏩니다. 전국 어디서나 무료로 배송되는 공동구매 시스템. 저 씬님과 함께 공구마켓에서 만나요.
자, 안녕하세요, 씬님. 미션입니다.
미션이요? 공구함의 두 번째 공동구매 타자로 당첨되었습니다. 5분 뒤 공구마켓 담당자 미팅 예정됐습니다. 5분 뒤요?
저희가 첫 번째 밥굽남님한테 전달된 공구함이 있어요. 자, 전달 드릴게요.
아, 이거가 짜잔! 어?
아니, 이거 미리 얘기해줬어야지. 고기를 하나 넣어줄 수도 없고. 자, 이거 제가 깨끗한 거 안 쓴 거예요, 이거. 난 몰라.
이게 왜?
브랜드 담당자 5분 뒤에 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는 이런 데 떨지 않습니다. <laughs> 10년째 지금 브랜드 딜을 하고 있어서 2,000명 하면 얼만데요?
30,800원 이 정도로.
200원 어디다 쓰시게요? 아, 그럼 4,000명 모았다. 그럼 반값이 되나요?
반값은
왜 두 배를 모으는데? 2만 원 언더면 진짜 3,000명 이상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레이데이 담당자 시코리아 서희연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와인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셨지? 어떻게 하셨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는 공구마켓의 표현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별명이 문성근인데. 아, 네.
씬님 처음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아, 진짜요?
네, 제가 와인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아시고.
감사합니다.
아, 저는 또 따로 준비한 게 없어서 공구마켓 VIP 쿠폰. 네.
네.
<laughs>
아, 너무 하찮은데? <laughs>
저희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겠구나 생각을 했었어요. 씬님께서 오늘 공부하시게 될 제품은 레이데이 히알루로닉 4종 세트인데요. 저희 레이데이는 숙녀에서 소녀로 돌아가고 싶은 모든 여성들의 마음을 담은,
숙녀를 몇 살 때로?
저희는 이제 30대에서 50대 여성분들을 <laughs>
30대부터 숙녀 너무한데?
두 분 20대이시잖아요.
어? 구성품을 소개해드리자면 기미잡티 부분 1위 화이트닝 앰플이랑 하루 종일 촉촉한 피부를 느끼실 수 있는 수분크림, 밤 동안의 피부 케어를 도와줄 나이트크림, 피부 고민 해결에 도움을 주는 리페어 크림까지 이렇게 네 가지 세트로 이제 공구를 하실 거예요.
네. 원래 가격은 어떻게 되죠?
이 출시가가 이 앰플 같은 경우에는 45,000원이고 크림은 39,000원씩이고 9,900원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좀 가격이 너무 세죠?
저렴하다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왜냐면요, 30대 라인은 보통 좀 가격이 높은데 얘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정말요?
근데 기존 다른 화이트닝 히알루로닉 제품과 특별히 다른 점이 있다면? 뭘까요?
요거는 당연히 미백 기능성 성분인 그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이제 백옥주사 성분인 글루타치온도 같이 들어가 있고 피부에 좋은 12가지 식물성 성분도 함께 들어가 있거든요.
네.
조금 더 촉촉한 피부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앰플이에요.
4개 들어있어요?
5개씩 들어가 있어요.
5개를 며칠 안에 쓰는 걸로.
저희는 거의 하루에 2mm씩.
저는 일주일 넘게 써가지고 이거 하나를. 그러면 한 2달 정도 잡아도 되겠다.
네,
약간 건조하신 분들은 좀 더 많이 사용하고 약간 기름기 많으신 분들은 한
네, 맞아요. 네.
네.
번만 쓰시고.
<laughs>
<laughs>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은 그루밍족이신가요?
구름민족이 뭐죠?
관리하는 남자. <laughs>
밤에 쓰는 크림, 낮에 쓰는 크림이 있었는데 밤에 쓰는 크림이 더 투명하게 만드셨더라고요.
맞아요. 마무리 크림 같은 거 생각하시면 좀 꾸덕한 제형을 많이 쓰시는데 저희는 시원한 젤 타입 제형이거든요.
네. 네.
밤 동안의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요즘같이 좀 더울 때는 에어컨 바람 쐬면서 주무시잖아요.
아, 저희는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 선풍기 틀어놓고 자는 편입니다.
그래도 건조해.
<laughs>
담당자님 제일 웃긴데 진짜.
아니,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쏩니다. 저는 팩으로 사용하는 게 확실히 좋겠다. 근데 하루 종일 쓰기보다는 그냥 한 15분만 바르고 지워도 효과가 좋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 중에 이 나이트가 제일 좋았어요.
아, 정말요?
그리고 마데카 크림인 거죠.
성분 같은 거를 아끼지 않고 센텔라 성분이랑 판테놀 성분이 1만 ppm씩 들어가 있어요.
1만 ppm이요?
네, 1만 ppm.
1만 ppm은 별로 안 되는데.
근데 마데카라고 하니까 약간 재생 이런 게 좀 되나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왜냐면 마데 뭐 땡 있잖아요.
그 성분이 메인 이제 유행이죠.
네.
네.
그쵸.
진짜 아쉬운 게 패키지예요. 요즘 이제 만들어지는 화장품을 보면은
그 니베아 느낌 나. 니베아 느낌. 니베아 느낌 나.
<laughs> 그거는 아니.
국민학교 때
아,
국민학교 때요? 40년 전 얘기하시는 거.
니베아만 발랐어.
니베아 우리 중학교 때 유행하던 거예요. 중학교 때.
지금 공구함 진행하고 있는 공구마켓에서도 저희가 특별한 마케팅하지 않아도 후기도 정말 좋다고 재구매율도 상당히 높다고.
그러니까 공구마켓에서는 니베아 느낌, 니베아 느낌. 일단 하시고 뭐 편집을.
결국엔 사실 껍질은 버리는 거잖아요.
그쵸.
결국 중요한 거는 가격인데
브랜드 쪽에서 씬님한테 주실 미션이 있잖아요.
아, 네.
이렇게 쉽게 줄 리가 없지.
길거리에 나가셔서 홍보를 해주시면은 네.
레이데이를요? 저 한 시간에 식을 이런 포장재를 준비하다니. 뷰티는 이렇지 않아요. 어디서 주워온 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하면 안 팔려요. 안 들어가잖아요. 까서 넣는 거야?
뷰티 어렵다. 제 사무실에 있는 거 치트키 하나 써도 되나요?
하나까지는.
치트키가 뭐냐면요. 이거 반짝이.
설마 로고를 가리시려는 <laughs>
아이, 그러진 않죠. 로고를 가리는 용도로만 쓰셨나 보네요.
왜요?
밥굽남님이 준 거 그거 어딨지? 아, 대박. 완벽한 스토리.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쏩니다. 저 씬님과 함께 공구마켓에서 만나요. 화장품 사세요. <laughs> 약간 사람이 이게 있는 거야? 여기 원래 동네 사람들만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네, 저 밥 먹으러 가요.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진짜로? 제 인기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말랐어요?
말랐어요?
너무 말랐는데요?
얼마나 뚱뚱하게 본 거야, 나를? 저 씬님과 함께 공구마켓에서 만나요. 혹시 수분에 관심 많으세요? 수분.
좋아요.
나이대가?
20 중반.
20대 중반은 이미 소녀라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 브랜드를 선택을 했는데요. 약간 0.5mm 두께로 바르고 에어컨 앞에 앉아서 2시간 있어요.
팩이에요?
팩처럼. 그리고 이거 뭐 다 말해야 돼요? 종류별로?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쏩니다. 길거리 하니까 좀 떨리네요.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여기 있어? 야, 너 빨리 와. 잠깐만, 이거 어디? 아니, 제 친구가 여기 왜 있지? 갑자기 친구 만났어요.
뭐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설명을 드릴게요.
나한테 영업하는 거야?
이름이 레이데이야. 이름 뜻이 숙녀에서 소녀로래.
회춘할 수 있는 거.
촉촉 hyaluronic moisture 크림.
이게 하얀색이랑 파란색이 뭐가 달라요?
이거는 밝지, 낮이야.
아, 낮.
어둡지, 밤이야.
아.
자, insert. 한번 발라볼래?
오, 엄청 부드러운데요?
약간 수분 그 자체 같지 않아요?
되게 촉촉하다. 하나도 안 끈적해요. 되게 시원하다. 아, 얼굴에 발라보고 싶은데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야 돼가지고.
얼굴에 화장했잖아. 가슴에 발라. 촉촉 hyaluronic moisture 크림. 땀이 엄청 나는구나. 인터뷰 잠깐 할 수 있어요? 네. 아, 좋아요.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팝업하고.
화장 되게 잘한다.
네?
블러셔 뭐 썼어요?
세 개 섞어.
세 개 섞어서? 고수야, 고수. 세 개 섞어서. 혹시 수분이 부족하세요?
네.
20대들은 이거 하면 되겠다. 마데카 알죠?
네.
그 휘뚜루 마뚜루 바를 수 있는 크림이에요. 손에다가 살짝. 이거 화장 전에 바르면 진짜 화장 잘 먹어.
딱 좋아하는 제형이에요.
그치? 덥지도 않고.
네.
<laughs> 조금 더 리치한 앰플. 이거는 잠잘 때 자기 전에 바르면 수분이 보충돼요.
너무 신기해요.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알아요, 저를?
알아요, 저.
반갑습니다. <laughs> 남자친구?
아니요, 학교 선배.
학교 선배? 이게 사실은 뷰티가 길거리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카페 안은 아니네. <laughs>
근데 색조합 완전 괜찮은데요?
시원해가지고.
네, 여름이라.
아, 근데 방송이 가을에 나가요. <laughs> 저 씬님과 함께 공구마켓에서 만나요. 가격을 여태까지 한 번도 말을 안 했나 봐. 얼마일 것 같아요? 그냥 이거 하나만 생각해봐요. 에? 말이 안 되죠?
가성비 진짜 좋긴 하다.
가성비 쩔죠?
네.
제가 링크 드릴게요. 친구한테 다 보내세요. 일단.
너무 좋아요.
1,000명만, 1,000명만. 안녕하세요. 혹시 수분이 부족하신가요, 얼굴에? 안녕하세요. 저 혹시 수분 부족하세요? 레이데이라는 브랜드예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7이요. 26.
다 필요 없는데.
숙녀에서 소녀로 돌아가고 싶은 모든 여성들의 마음을 담은
테스트를 제가 해봐 드릴게요. 낮에 쓰는 양은 저는 이만큼 추천드려요. 너무 많이 쓰면 화장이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가볍게.
햇빛에 제일 많이 뺏기는 게 멜라닌이 생기기도 하지만 수분이 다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벗고 다니시니까 <laughs> 집에 가서 바르시면 좋고요.
네. 네.
평소에 얼굴 중에서 제일 건조한 부위 따로 있잖아요.
저는 여기 턱.
나도 여기.
네, 저는 여기.
왜 다 여기가 문제지 우리? <laughs> 수염존 있어, 수염존. 저는 거기다 이걸 엄청 두껍게 바르고 2시간을 말리는 거예요. 얼마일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35,000원?
35,000원?
5만 원대?
그러면은 뭐 가격을 어떻게 선정하시죠?
아, 저희는 이제 많이 구매할수록 좀 저렴하게.
뭐 아시겠지만 제 이력을 보시면 네, 오래돼서 인기가 별로 없는데 <laughs> 그래도 나름 잘 나갈 때는 10만 개 정도는 사실은
<laughs>
진짜요?
했었죠.
좀 많이 이렇게 판매를 씬님께서 좀 해주실 수 있다.
아, 그럼 이쪽에서 수수료를 없애고 이쪽에서 이제 마진을 없애면 네, 가는 건가요?
<laughs> 네, 그렇게 하는 건데
최대로 할인했을 때가 한 42,000원.
4개 다 합쳐서 그것도 할인이 엄청 많이 하는 가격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4개 다 합쳐서.
네.
하나에 5,000원 주세요.
네?
<laughs> 네. 제가 알기로 또 이 기초가 만드는데 그렇게 돈이 안 들어.
저번같이 당하지는 않겠다.
수량 얼만큼 준비하셨어요?
한 1,000개 정도는 있지 않으실까요?
1,000개는 있고 오늘부터 발주를 하면은 5,000개까지.
네. 1,000개만 할게요. <laughs> 아니, 저렴하긴 해요. 가성비 브랜드긴 해요.
네, 맞아요. 이쁘네요. 빼니까.
네, 예뻐요.
예뻐요? <laughs> 살살 할게요. 네. 한 2,000명. 2,000명 하면 얼만데요?
4만 원대로. 네.
4만 원대라뇨.
39,900.
39,900원?
99 하면은 100원 깎아준 느낌이잖아요. 39,800원 이 정도.
200원 어디다 쓰시게요? 벌어가지고.
그게 이제 모이면 또.
아니, 본인 마진이시잖아요. <laughs> 사장님 마진이잖아요.
아, 저 부사장이고요.
부사장. 오너 아니고?
아닙니다.
아, 그럼 또 제가 그럼 월급쟁이한테 그럴 순 없죠. 예. 제가 딱 봤을 때 5,000원, 6,000원, 6,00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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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laughs>
5,000원이에요?
네. <laughs>
역시 생각했던 것보다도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아니 또 이렇게 하면서 홍보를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도 마지노선을 저희가 한번 얘기한 거 한 3, 4, 9까지는.
곱하기 2. 아, 그럼 4,000명 모았다. 그럼 반값이 되나요?
아, 반값은 안 되죠.
반값은 한 개면은 괜찮은데.
왜 두 배를 모으는데? 이렇게 묶어서 파는 게 훨씬 더 마진이 많이 남지.
올 때마다 얘기가 다 계속 다르면 또 되나요? 이게 이제 계속 다른데요, 얘기가.
금방금방.
<laughs> 당황한 얼굴 또 나왔죠. <laughs>
공구마켓은 어떻게 할 거예요? 공구마켓 투자 받았잖아요.
그러면 3,000개를 298까지는 혹시 괜찮으신가요?
잠시만요.
298? 저도 가격을 잘 알거든요. 298. 3,000개?
네.
많이 벌어가네.
1억도 안 되는. 근데 이게 보시면 이걸 다 드리는데 2만 원대다. 엄청나지 않나요?
2만 원 언더면 진짜 3,000명 이상 될 것 같아요.
19,800원?
19,800원이요? 진짜요?
아니, 지금 얘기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냐고 이제 여쭤보는 거죠.
네!
잠깐만요. 이제 198이었을 때는
또 공구마켓 2회차인데 파격 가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 <laughs> 협의한 결과가 그래도 해드릴 수 있는 게 21,900원 정도.
아, 1,900원 어디다 쓰시려고 그래요.
<laughs>
날카롭게 말씀을 일부러 안 드렸는데 2만 원대면 안 사요.
아, 또 이게 무료 배송이잖아요.
무료 배송 안 하는 데 있어요?
독도까지 저희가 무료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무료로 배송되는 공동구매 시스템. 앞자리 1로 하세요.
그럼 좀만 더 모을까요?
그러면은 뭐 한 500개나 1,000개라도 늘리면
19,800원까지.
그건 이제 마진율 여기서 조금 내려주고 <laughs> 저희도.
이거 유튜브 어디 올라간다 그랬죠? tvN?
네.
아, tvN.
아, 그건 또 걱정 안 하시죠.
왜요?
저희 회원들 대상으로 또 800만 명.
회원들 몇 명인데요? 800만 명이요? 스타벅스 커피라도 내놓으세요.
협의 안 된 게 계속 나와. 일단 회사 가서 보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너 500개 추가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커피 쿠폰 괜찮으시겠어요?
그러게요.
월급에서 해야죠.
<laughs> 월급에서.
오늘 다음 분한테 전달할 아이템을 생각해 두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누구죠? 다음 분이?
상해기님.
먹방 하시는?
네.
큰일 났다. <laughs> 짜잔! 어떻게 쓰실지 모르겠지만 잘 활용해보세요.
저희 공구마켓 앱에 보면 쇼츠 9이라고 있거든요. 고객들이 쇼품을 올리거나 보기만 해도 적립이 돼요, 포인트가.
얼마가요?
이런 식 적립이 되는데 <laughs> 영상 후기를 올리면 200원은 그냥 무조건 드리고 쇼츠에 올라가면 700원이 적립이 되는 겁니다.
선정이 되는
공구마켓 플랫폼은 <laughs> <laughs> 물 이런 건 그냥
그만하세요! 끝! 컷, 컷!